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티준신입니다. 제가 가장 방콕에서 많이 가는 식당 여기 소주무타죠. 소주무타가 근데 여러분들한테 아쉬운 게 제가 한국 리뷰로 지금 한 4개 정도 영상을 보여줬던 것 같아요. 근데 아쉬운 거는 너무 멀어요. 솔직히 너무 멀었어요. 그래서 다들 한국 사람들이 가고는 싶은데 멀어서 걱정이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지금 올해 들어서 한 몇 달 전에 소주무타가 이전을 했어요. 이사를 갔습니다. 전에 보여드렸던데 저기 멀리 있는 데인데 여기는 시암에서 조금 더 내려와서 쫄라대학교에 있는 그 아랫동네 쌈얀이라고 하거든요. 쌈얀이라고 하는 동네예요. 근데 이렇게 말하면 여러분들이 잘 모를 텐데 백종원 선생님이 그 방콕에서 이제 찍은 거 있잖아요. 요 근래. 그 중에서 쌈얀에서 찍은 죽집 간 게 있어요. 거기 근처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도 한번 먹어보고 백종원 선생님 나온 거 있으니까 소주무타 이제 가까워졌으니까 오시는 거 추천할게요. 안에 한번 유형 있는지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Miss you, miss you.
My girlfriend.
아, really?
<laughs>
어, 예뻐, 예뻐.
แตงโมไม่ไป ตรงนี้ตรงนี้อ๋อโอเค เวนั่งอะไร 아, ขอบคุณค่ะ 보고 싶었어.
แตงโม
สบายดีไหมสบายดี
สบายดีสบายดีรู้จักไหมรู้จัก
I remember, I remember.
아이고 형님.
잘 지냈나?
형님 알아요.
잘 지냈나?
아, 왔죠. 요즘 돈 많이 벌어요.
잘생겨졌네.
아유, 여자친구랑 같이 왔어요, 여자친구랑.
안녕하세요.
รู้จักไหม 아니 하고 pick up 하고 아니 เกาหลีสไลด์รู้จักไหม ข้าวซอย 하고 이거
아, 일단 I know. รามยอน
เกาหลี 패티스.
เป็ดที่สุด อ่า
패티스. 팻 막 홈 making ชอบ เผ็ด ไหม
you ชอบ I ชอบ I ชอบ โอ้ you remember everything.
예 하고 이거
Remember everything เลย
하고 เผ็ด소스 รู้ไหมรู้จักไหม
I don't know this. อ๋อ sauce.
소스 불닭 라면 소스.
อ๋อ We can Make with ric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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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라면, 팟타이, 팟타이 소스.
Ramyeon. Or pad thai. And this.
นิดหน่อย 마요, 마요네즈.
Oh, mayo.
นิดหน่อยเผ็ด 마요네즈.
Oh, dip french fry.
ด้วยกัน
This dip french fries.
Rice? Oh, no, no, dude. It's เหมือนกัน sauce.
Oh,
라면 sauce.
oh, same, it's same.
라면 sauce. Same, but เผ็ด มาก เผ็ดนิดหน่อย <laughs> 네, 그럼 소주무타 지금 지인들도 많이 보이네요.
เผ็ด มาก นิดหน่อย Thank you. Thank you.
바뀐 거 너무 멋있는 대로 바뀌었어요. 여기 쫙 바뀌고 멋있죠. 그리고 메뉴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제 메뉴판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랑 뒤에 메뉴들. 이거 해산물 같이 나오는 걸로 새우랑 오징어 있거든? 이거로 먹을래? 아니면 그냥 고기만 있는 걸로? 이걸로? 그럼 이걸로 하나 하자. 전에 있던 소주무타는 확실히 실내 겸 실외여가지고 좀 덥기도 하고 했는데 딱 실내로 되어 있으니까 또 이거 나름 좋네요. 좋아, 좋아. 아, 그리고 이게 잘 나온다. 왜냐면 <laughs> 그 전에 거기는 조명이 아무래도 어두워가지고 잘 안 나왔거든요. 아주 잘 나온다. 깔끔하게. 여러분, 이런 비주얼이었어요. 거기서 몰랐죠? 이거 하나만 줬나? 그냥 이 위에다가 고기 올려서 이렇게 구워 먹는 겁니다. 태국식 삼겹살 무카타집이죠. 새우도 삼겹살 같은 그런 고기예요. 야, 맛있겠다. 야, 진짜 맛있겠지? 아니, 오랜만에 여기 다 지인들 만나고 하니까 너무 재밌네요. 너무 재밌어. 야, 맛있게 구워졌다. 이거 먹는 거죠. 야. 네, 요영이 지금 여기 새로 돼가지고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요영이랑 오랜만에 보고 다 좋은데 한국에서도 많이 봤죠? 왈라 왈라 알라이 close.
What? No, not close.
What time close?
Oh, no.
No close?
Oh, what time close? I close to midnight.
Midnight close?
Yeah, 5 p.m. to midnight.
아, 5 p.m. to midnight? Okay, ครับ.
And last order 22 p.m.
22 p.m.?
Yeah.
Okay, ครับ. Okay, ครับ. 여기 이제 5시부터 12시까지 하고 마지막 last order는 10시 반이라고 하니까 알고 만약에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영이 잘 챙겨줄 거예요. 러마?
Oh, thank you.
<laughs>
Korea, when Korea is coming, I discount 10% for him, for him.
어, 찍러. <laughs> 여기도 티준신으로 오면은 10% 할인해 준다니까 꼭 오세요. 그래도 맛있으니까. 오는 거 봐. And me too?
Yeah.
10%?
Please, please tell Discount 10%.
쨍, 싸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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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냐카. <laughs> 네, 그럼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소주무타 오랜만에 여기 한국 형들도 만나고 너무 맛있었는데요. 소주무타입니다. 여러분 오시고 싶으면 티준신 이름 대면 10% 할인되니까 한번 와보시는 걸 추천할게요. 오늘은 에까마이 쪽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